안녕하십니까. 저희는 경영경제대학 제2대 학생회 찬란 선거운동본부에 정후보로 나오게 된 17학번 경영학과 서동혁,
19학번 경영학과 신재호라고 합니다.
코로나19 사태로 인하여 경직된 경영경제대학에 활력을 불어넣고자 출마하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어두운 현실 속에서 경경대 학우 한 분 한 분의 꿈이 찬란할 수 있도록 저희가 도움을 드리고자 본부명을 찬란으로 선정하게 되었습니다.
저희가 준비한 정책에 대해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정책은 저희의 핵심 정책입니다. 대학 내부와 외부의 교류를 활성화시키겠습니다. 먼저 저희와 동레벨로 간주되는 북숭세단 혹은 삼국대와의 교류를 실시하겠습니다. 정기 교류전 형식으로 만들어 저희가 지속적으로 학술적 교류를 할 수 있게끔 만들겠습니다. 기업의 지원을 받아 원활하게 재정적으로 행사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단국대 소프트웨어 융합학과와 함께 연계하여 단국대 해커톤을 실시하겠습니다. 한 번쯤은 아이디어 있는데 구현해낼 방법을 찾지 못하셨던 경험이 있으셨을 겁니다. 소프트웨어 융합학과의 기술과 저희의 아이디어가 만나 해커톤을 실시하여 직접적으로 저희가 개발에 참여할 수 있도록 만들겠습니다.
다음 정책으로는 신입생들이 궁금해할 만한 학사 제도, 복수전공, 전과 다전공, 수강 신청 등 세미나를 개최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코로나19 사태로 인하여 학교를 많이 가보지 못한 학우들을 위한 학교 탐방 브이로그를 제작하겠습니다.
다음은 선택적 교수 상담제입니다. 여러분은 여러분의 지도교수가 어떤 분이신지 아십니까? 우리 학교에는 지도교수 상담제가 있습니다. 그러나 형식적인 것일 뿐 실질적으로 도움을 받긴 어려우셨을 겁니다. 직접 들어본 교수님이 좋다면 저희에게 말씀해 주십시오. 그럼 그 교수님과 자유롭게 상담할 수 있는 기회를 저희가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다음 정책으로는 수강 후기 콘테스트 개최입니다. 어떤 수업을 들었는데 유익하여 주변에 알리며 추천하고 싶었던 경험 한 번쯤은 있으셨을 겁니다. 저희는 수강 신청을 하기 전 수강 후기 콘테스트를 개최해 학우들에게 추천하는 교수님의 수업의 후기를 나누는 기회를 가지려 합니다.
저희는 단과대 차원의 농촌 활동과 봉사활동을 진행하겠습니다. 학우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며 농촌 일을 도와주고 같이 새참도 먹고 여러 가지 추억을 쌓는 그런 농활, 저는 꿈꿔왔습니다. 또한 일손을 돕는다는 보람도 느낄 수 있습니다. 이러한 과정을 통해 경경대 학우들의 일체감과 소속감을 느끼게 만들겠습니다. 경영경제대학에는 아주 큰 잠재력이 있습니다. 저희는 그것을 실현하기 위하여 계속해서 시도하고 도전하겠습니다.
이러한 저희들의 꿈에 한 표 주신다면 믿음에 보답하겠습니다. 선거 기간은 11월 10일부터 12일까지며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